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이해하기 시리즈로 지적장애인은 이런 사람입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발달장애인은 지적장애인과 자폐성 장애인을 포함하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발달장애인은 장애인 등록 시 지적장애 또는 자폐성 장애라는 각각의 명칭으로 등록되고 있지만 실제 지적장애와 자폐성 장애가 중복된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은 장애인 이해하기 시리즈로 발달장애인 중에서 지적장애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장애는 지적기능과 적응행동상의 어려움으로 자신의 일을 처리하는 것과 사회생활에 적응하는 것에 상당한 어려움을 유발합니다. 지적장애는 지적기능과 함께 적응행동 수준인 환경이나 상황과의 상호작용, 사회성 기술, 직업기술 등을 살펴서 판단합니다. 지적장애는 개인의 능력의 부족만이 아니라 사회의 환경과 사람들의 태도의 영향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적합한 교육과 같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사람들이 부정적인 인식과 편견으로 대하는지 동등하게 존중하는 태도로 대하는지 등에 따라 지적장애의 정도는 상당히 다를 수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법에서 지적장애인은 정신발육이 항구적으로 지체되어 지적 능력의 발달이 불충분하거나 불완전하여 자신의 일을 처리하는 것과 사회생활에 적응하는 것이 상당히 곤란한 사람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법적인 정의처럼 사람들은 지적장애인의 능력 부족 때문에 곤란함을 겪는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회적 지원과 사람들의 인식에 따라 그 곤란함의 정도는 매우 다릅니다. 그럼 지적장애인의 몇 가지 중요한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장애인은 첫째, 주의력이 부족하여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짧습니다. 두 번째, 기억력이 좋지 않은데 장기 기억보다는 단기 기억에서 한계를 가집니다. 셋째, 언어 발달 속도가 느리거나 제한적이어서 어휘가 제한되거나 부정확한 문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넷째, 추상적 개념을 이해한다거나 일반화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낍니다. 이러한 지적장애인에 대한 특성은 이들의 부정적인 면을 부각하기 위하여 사용해서는 안 되며 지적장애인 개인에 따라 차이가 크기 때문에 지적장애인 모두가 같거나 비슷할 것이라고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다음은 지적장애인에 대한 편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지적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편견이 적지 않으므로 다음과 같은 고정관념과 편견을 가지고 지원하지 않도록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첫 번째, 지능지수 IQ가 그 사람의 모든 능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지적장애는 대부분 지능지수 IQ가 낮습니다. 그러나 IQ라고 하는 것은 지적능력, 쉽게 말해서 공부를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는가를 미리 알아보는 데는 이용될 수 있지만 신체적 능력이나 정서, 감정, 창의력 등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IQ가 낮다고 해서 전반적인 영역의 지적 능력이나 판단 능력이 무능력하다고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지적장애의 원인은 선천적 원인이라 할 수 없습니다. 지적장애의 원인은 명확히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지적장애의 90%가 원인 불명입니다. 생물학적 원인으로 염색체 이상과 같은 문제나 임신 중의 영향을 언급할 수 있고, 출생 시 난산으로 인한 뇌 손상이나 산모의 고령 출산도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사회 심리적 요인으로는 부모의 방임이나 불안정한 환경이 자녀의 지적장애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출산 전의 주의 부족이나 가정폭력, 낮은 경제 수준 등 복잡하고 불안한 환경에서 지적장애인으로 양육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지적장애인도 적절한 교육을 받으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지적 능력은 저절로 발달할 뿐만 아니라 교육과 훈련에 의해서도 발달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달 초기에는 뇌 기능이 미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가 어릴수록 그 발달 가능성도 큽니다. 이에 지적장애인도 적절한 교육이나 훈련을 통해 발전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장애인 이해하기 시리즈로 발달장애인 중 지적장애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발달장애인 중 하나인 지적장애인의 정의와 특성, 그리고 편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지적장애인에 대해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